그리고 밤에 혼자 걷다 보면 되게 무서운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경찰서가 주변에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살고 있는 성북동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은퇴하신 분들이 벌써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갈 데가 없어요.
그리고 공약을 보다가 제가 조금 충격받은 점이 저는 원래는 서울 살았었거든요.
네. 예. 네, 네, 네.
근데 서울과 수지의 좀 차이점이 서울은 경찰서가 정말 많은데 수지에는 경찰서가 없었구나 생각해 보니까 그게 좀 되게 놀라웠어요.
네, 네, 네. 놀랍죠.
그리고 밤에 혼자 걷다 보면 되게 무서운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경찰서가 주변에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용인이 이제 108만 도시인데 경찰서가 두 개 있습니다. 동부경찰서, 서부경찰서. 이거는 이제 치안 수요를 감당할 수 없는 거여서 수지 경찰서를 지금 이제 만들 계획에 있고요. 이제 보통 국회의원들이 이제 지역에 오면 경찰서나 이제 소방서 이런 데 막 인사를 다니거든요. 여기 이제 수지에 수지 119 안전센터가 있습니다. 가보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그 경찰서에 그때 근무하셨던 대장님이 제가 15년 전에 왔는데 이 모양 그대로였다. 그러니까 그때 생긴 지 5년 좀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20년 전, 20년 모습 그대로다. 그게 다 뭐냐. 그동안에 여기서 정치한 사람들 이거에 관심 없었다는 얘기다. 굉장히 얘기하죠. 근데 제가 굉장히 공감합니다. 요즘 사실은 이 코로나19도 그렇고 굉장히 이 소방서나 경찰서 이렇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분들이 또 하시는 말씀은 이게 더 넓어졌잖아요, 수지가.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위급한 환자가 있어 고기를 들어가잖아요. 아시지만 30분 넘게 걸립니다. 나오잖아요. 30분 넘게 걸려요. 거의 다 토요일, 일요일 이럴 때는 훨씬 더 걸리죠. 그렇게 되면 다른 곳에 있는 위급 환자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성북동에 119 안전센터 만들겠다. 물론 이제 뭐 원래 계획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그걸 촉진시키는 거, 만들겠다고 생각하는 거, 그게 국회의원의 역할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수지 119 안전센터에 계신 분들이 성북 정도면 괜찮겠다. 그러면 커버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정도 얘기하셔서 그거는 정말 꼭 만들어져야 됩니다. 누가 만들어도 제가 만들 건데 그래야만 이 화재라든지 뭐 위급 상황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거든요.
저 공약 보면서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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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 관련 공약 중에 이제 도시형 미래학교, 그다음에 친환경 스마트 도서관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사실 잘 모르는 내용이어서요.
네, 네. 네, 네. 예. 예.
그 얘기를 좀 들었으면 해서요.
그럼 이제 도시형 미래학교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줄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계속 신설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각급 학교들을 좀 모아서 이제 같이 근거리 유치를 하면서 이들이 함께 쓸 수 있는 시설을 같이 넣는 거죠. 근데 그 시설은 주변에 있는 주민들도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예를 들면 뭐 수영장을 만든다든지 체육시설을 만든다든지 그랬을 때 가끔 학교들도 같이 쓰고 주민들도 같이 쓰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주로도 뭐 시설을 다 쓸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이게 기본적인 컨셉이고요. 이 스마트 도서관 관련해서는 도서관을 서로 연결하는 거죠. 네트워크. 뭐 자료도 공유하고 또 빌리는 것도 쉽게 하고 세대가 함께 사는 수지. 이게 이제 제가 만든 표현인데요. 그 사람책 도서관이라고 있거든요. 휴먼 라이브러리라고 하는데 우리 수지에는 인적 자원이 정말 최고입니다. 예, 아주 뭐 학식도 있으시고 그다음에 경험도 굉장히 다양하시고 일반인들이 잘 할 수 없는 경험을 갖고 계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서로 이렇게 매칭을 하는 거죠. 젊은 세대랑 살아온 인생, 그다음에 뭐 어떤 직업, 그럼 그 직업이 도달하기 위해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이런 걸 하나의 모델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세대랑 어떤 기성세대랑 불리우는 분하고 연결하고 그래서 서로 지혜를 배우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를 작은 도서관을 기반으로 하는 이유는 작은 도서관들이 책만 빌려줄 수가 있답니다. 뭐 강연회도 못하고 막 그런데요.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넣어주면 작은 도서관도 살려서 지역도 살리고 경험을 나누는 거는 사실은 정말 국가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의원이 되면 반드시 해보고 싶은 사업이 사실은 이 사업이에요. 세대가 함께 사는 수지. 제가 어디가 돈 달라고 그러면은 저한테 네, 김부겸 전 장관께서 정 의원아 수지에서 돈 달라면 어떡하나 이래가지고 제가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돈 너무 필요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런 사회적인 기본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말씀하신 도서관, 뭐 소방서, 경찰서 이런 행정 서비스 이런 게 굉장히 부족해서 할 일이 굉장히 많죠. 뭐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일을 굉장히 중독자이기 때문에. <laughs>